아모스 말씀이 기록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주변 나라로부터 전쟁의 위협도 없었고 무역 활동이 활발했으며 경제적인 풍요로움도 누리고 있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풍요로움, 이 안정감, 이것은 어두운 면에서 기인한 것인데, 즉 그들은 불의한 방법으로 부를 취했고 돈을 벌기 위해서 힘없는 자를 짓밟았었습니다. 그리고 공의롭게 재판해야 할 재판관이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고, 또 의로운 사람이 억울한 일을 이제 해소를 받아야 될 재판장의 자리에서 더 억울하게 되는 상황이 재판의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공의와 정의를 굽게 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잘 사는 것 같으나 그 속에는 곪아 썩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온갖 죄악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모스라는 선지자를 세워서 경고의 말씀을 주신 것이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아모스의 말씀인데, 이렇게 경고의 말씀이 주어지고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것인데, 그런데 그 말씀을 거부하고 듣기 싫다, 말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끝까지 자신의 쾌락과 죄악을 향해 나아갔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마샤라는 사람입니다. 아마샤입니다. 이 아마샤가 왜 말씀에 거부하는 반응을 하였는지, 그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먼저는 이 아마샤라는 사람이 벧엘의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앞부분을 보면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기로 하나님께서 성전 삼으신 곳은 예루살렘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곳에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세울 것이고, 내가 제사를 통해 그를 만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할 것이다. 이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장소는 예루살렘 한 군데밖에 없는데, 그럼 벧엘의 제사장은 무엇인가? 말하자면 사람이 임의로 세운 곳입니다. 사람의 뜻을 위해서 세운 곳이고, 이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도 사람의 뜻대로 세워진 그런 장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장소가 아니고, 제사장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세운 곳이고 사람이 세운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마샤가 어떤 식으로 아모스를 대적했는가?
10절과 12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때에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12절입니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넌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아마샤는 아모스를 향해서 중상모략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술수를 쓰게 됩니다. 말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지금 현재 왕을 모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하는 말을 사람들이 견딜 수가 없고요. 왕께서 칼에 죽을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왕을 향해서, 나라를 향해서 이렇게 흉한 그리고 안 좋은 얘기를 하는 이 사람을 좀 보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망한다, 그리고 백성들은 이제 포로가 될 것이다 라는 이 중상모략의 말은 사실 일부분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아마샤가 거짓말을 하긴 했어도 이스라엘이 망한 건 맞거든요. 이스라엘이 망하는 건 맞는데 왜 망하는지를 말하지 않은 것입니다. 왜 망하는가? 앞서 말한 것처럼 그들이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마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거해 있고 회개해야 된다는 말은 다 쏙 빼놓고 그냥 아모스를 중상모략하는 말, 이렇게 흉한 예언을 합니다. 당장 잡아서 어떻게 해야 됩니다 라는 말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을 하라. 이 말씀의 원문을 보면 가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가라. 넌 너네 집에나 가라. 왜 남쪽 사람이 북쪽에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예언하고 있냐. 너네 동네 가서 너네 동네에서나 예언을 해라. 이것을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왜 여기 와가지고 영업하고 있냐. 너네 집에 가서 너네 동네 가서 영업해. 왜 우리 동네 와서 영업 방해하는 거야? 이렇게 말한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샤는 어떤 사람이냐고 하면 벧엘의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이름 불러는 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제사장이라는 직분을 받았지만은 그 직분 역시 하나의 직업으로 갖고 있는 사람이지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지 그걸 가지고 뭔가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마샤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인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거짓 제사장이고 종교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아모스, 아마샤가 그토록 중상모략한 아모스는 어떤 사람인가? 함께 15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양떼를 따를 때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느니, 이렇게 스스로를 말합니다. 아모스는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난 선지자가 아니고요. 선지자 학교에서 전문적인 선지자 그런 학습을 받은 사람도 아니고 교육을 받은 사람도 아닙니다. 나는 그저 양을 치던 목자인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셔서 예언하라 하시기로 내가 말씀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15절 말씀에 반복되는 표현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예언하라고 하셨다. 짧은 말이지만 이 짧은 문장 가운데 여호와께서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마음의 중심에는요, 벧엘의 아마샤와 같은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불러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로 내가 그렇게 순종하는 뿐입니다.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인물에 나오는 이 아모스, 아마샤를 통해서 우리는 극명한 두 가지 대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이 중심인 사람이고요. 아마샤는 사람이 중심인 사람입니다. 아모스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활동하는 사람이고, 아마샤는 사람의 욕망과 욕심으로 이루어진 사람, 욕심으로 탄생된 사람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아모스인가 아마샤인가? 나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인가? 아니면 그저 세상에 관심이 있는 직업 종교인인가? 현재 저와 여러분은 아모스와 아마샤 가운데 어느 쪽에 서 계십니까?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은 목회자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 부분은 지금 선지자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나한테는 해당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오늘날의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2장의 말씀처럼 <clears throat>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선지자적인 삶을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이 질문 앞에 대답을 해야 됩니다. 나는 아모스인가 아마샤인가? 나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인가? 아니면 그저 직업 종교인인가?
우린 세상에서 선지자적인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세상의 이 어둠 가운데 밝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비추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선포해야 되고 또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또 우리의 삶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과 진리를 전하고 복음의 빛을 선포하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마샤처럼 복음을 올바로 믿지를 않고 오히려 올바로 믿는 사람을 대적하고 배척하고 세속적인 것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다면은, 그러면서도 스스로 여기기를 나는 예수님 잘 믿고 있어, 나는 교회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 교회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죽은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주변의 그 사람들도 바로 나 때문에 죽은 자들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 속에 진리가 없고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느 쪽에 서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모스와 같이 하나님의 편에 서고 복음의 편에 서서 복음을 전하는 자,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돌아보면서 나는 그 속에 예수님이 있는 사람인가? 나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사람의 욕망과 마음이 그 중심에 있어서 겉으로 보기에는 종교인이지만 속으로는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세상의 사람은 아닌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주님의 편에 서고 복음과 말씀의 편에 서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